자, 우선 지난 시간에 삼십사 페이지 하다가 생각 넓히기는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라고 하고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보려고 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우리 지금 로그를 막 배우고 있었는데 지금 요 생각 넓히기 보면 로그로 어떤 내가 모르는 값을 알게 되는 건 아, 이런 식으로 알 수 있겠구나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체크할 수 있다. 한번 볼게요. 일단은 어, 유리판을 한 장 통과할 때마다 밝기가 오 퍼센트씩 감소한대요. 그러면 A 럭스인 빛이 유리판 N장을 통과하였을 때의 밝기를 식으로 나타내보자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럼 유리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렇게 있다고 치면 A 룩, 럭스야 룩스야? 럭스. 네. A 럭스인 거를 한 장 포, 통과를 하게 되면 영 점 오 퍼센트 감소잖아요. 그럼 저걸 식으로 어떻게 내야, 나타내야 되냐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오예요. 원래 갖고 있던 것보다 오 퍼센트 감소니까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오 곱하기 A가 여기에 있는 빛의 밝기가 돼요. 그렇죠? 그러면 한 장을 통과하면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장을 통과하면 이쪽에 있는 밝기는 원래 이전 밝기에다가 또 한 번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오를 곱해서 제곱이 되고 A가 돼요. 통과할 때마다 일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오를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한 장 통과할 때 일 제곱, 두 번째 장 통과할 때 제곱, 그러니까 n번째 장 통과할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오의 n제곱 곱하기 a가 되겠죠. 그럼 저걸 숫자로 좀 적어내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오는 구 점이 아니고 영 점 구오의 n제곱 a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활동 일 번의 답이 돼요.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 이 번 문제가 이제 중요한데, 이 번 문제는 밝기가 천 럭스인 빛의 이제 열 장, 열 장을 통과했을 때 밝기. 볼게요. 일단 식은 간단하죠. 아까 봤지만 열 장을 통과하면 영 점 구오를 십 제곱 해야 되고, 거기에 곱하기 천을 하면 얘가 바로 그 밝기거든요.
근데 이거 계산할 수 있겠어요? 영 점 구오를 십 제곱? 이게 쉽지 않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아, 이렇게 좀 복잡한 숫자를 계산하기 힘드니까 로그를 도입하자 했던 거고, 그럼 로그를 도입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로그, 상용 로그예요. 로그 영 점 구오의 십 제곱 곱하기 천을 계산을 해볼 거예요. 그럼 얘를 계산을 먼저 싹 해보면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십 곱하기 로그 영 점 구오가 되고 더하기 로그 천이죠? 그럼 삼일 거고, 넘어가면 십 곱하기 얘가 지금 영 점 구오인데 문제에서 주어진 게 영 점 구오가 아니고 구 점 오가 주어졌잖아요. 그럼 구 점 오를 이용해서 얘를 좀 볼 겁니다. 그러면 로그 영 점 구오는 구 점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잖아요. 더하기 삼 이렇게 씁니다. 그럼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구 점 오 빼기 일이 되죠. 근데 쟤는 로그 구 점 오를 지금 몇이라고 하자고 했냐면 영 점 구칠칠칠, 영 점 구칠칠칠을 이거라고 하기로 한 거예요. 그럼 이걸 계산하면 십 곱하기 마이너스 영 점 영이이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플러스 삼. 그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을 곱하니까 영 점 이이삼 플러스 삼이 돼요. 그럼 계산하면 이 점 칠칠칠이 돼요. 그쵸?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 값은 영 점 이칠칠칠이래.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로그의 이 값이 아니라 정확하게 이 값이 얼마야가 궁금한 거잖아요. 그럼 이때 다시 얘를 가지고 얘를 다시 로그 몇으로 치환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비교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잘 보시면 로그 오 점, 아, 구 점 오를 주어진 것도 있지만 로그 오 점 구팔사를 주어진 게 있잖아요. 그래서 로그 오 점 구팔사를 이용해서 얘를 바꿔주는 거야. 그쵸? 영 점 이칠칠칠은 이 배열이 하필 영 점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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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시만요. 이 점 칠칠이죠. 선생님 잘못 썼어요. 쓱 옮기다가 잘못 적었네요.
자, 아까 했던 게 이 점 칠칠칠이야. 그래가지고 쟤를 쓸 때는 이 점 칠칠칠을 어떻게 쓸 거냐면 이 더하기 영 점 칠칠칠로 쓸 거예요. 근데 여기 문제에서 보시면 오 점 구팔사의 로그 값이 영 점 칠칠칠공이잖아. 그럼 영 점 칠칠칠공. 그럼 얘가 바로 로그 오 점 구팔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적으면 어차피 상용 로그로 쓸 거니까 얘는 로그 이는 로그 백이니까 이렇게 쓰고 더하기 로그 오 점 구팔사를 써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 로그 백을 곱하니까 오백구십팔 점 사가 되는 거지. 이해되심? 그럼 결국에 우리가 알고 싶었던 이 결과값이 얼마니를 돌고 돌아서 얘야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답은 오백구십팔 점 사가 돼요. 조금 번거로운 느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 저렇게 복잡한 식을 로그를 이용하면 어쨌든 할 수 있게끔 되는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이 느꼈으면 좋겠고, 이 식이 조금 복잡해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 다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온 거라 로그를 지금 좀 쉽게 쉽게 하고 있는 친구들은 잘 따라왔을 거거든요. 내가 속도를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영상으로 돌려보시고 그 방법만 좀 생각을 해보실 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잡한 숫자를 계산할 때 로그를 도입하고 쭉 해서 값을 낸 다음에 또 거기에 맞는 숫자를 로그로 도입해서 바꿔준 다음에 그 각각을 비교한다. 그러면 구할 수 있다 라고 정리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풀지 않았던 문제를 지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거에 값을 줬고 얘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우린 주어진 거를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곱할, 제곱을 할 겁니다. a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을 계산하시면 a 마이너스 두 배에 없어져서 일이죠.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끝났네요. 여기가 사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얘 더하기 얘가 알고 싶은 거고, 그쵸? 마이너스 이니까 십육이니까 더하면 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값은 십팔이야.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어렵지 않은 문제였고, 그 다음에 이 번 문제에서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이번에 별표를 쳐주시고 이거의 값을 알 때 얘를 어떻게 알지? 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부호를 갑자기 바꿔서 얘를 알 수는 없는 거니까 지난 시간에 한번 했을, 했었는데 비슷한 거, 얘를 당장은 모르겠고 얘를 제곱을 한번 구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얘의 제곱을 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두 배에 곱하니까 지워지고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제곱이 돼요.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값은 얘를 알잖아요. 얘네 둘의 합이 이십칠이라는 걸. 그래서 이십칠 빼기 이니까 이십오인 걸 알아요. 그러면 내가 요 값은 모르는데 이거의 제곱한 값을 아니까 저 값을 알려면 제곱근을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혹시 그런 거 의문 갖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양 선생님 양수 x라고 했는데 어떻게 음수도 나와요? 라고 하겠지만 양수를 이제 뒤집으면 요 뒤에 게 더 커질 수도 있어요. 양수인데 분수야, 뭐 일보다 작은 분수야. 그러면 일보다 작은 분수였는데 x는 뒤집으면 일보다 커지겠죠? 그래서 이쪽 음수가 더 커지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생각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밑으로 넘어가서 얘는 세제곱을 해야 되는 문제죠. 그럼 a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을 세제곱하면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삼의 얘 곱하기 얘니까 지워져서 없어지고 a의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에 내가 아는 값들 다 때려 넣으면 오의 세제곱 백이십오는 a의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삼에다가 곱하기 오니까 삼, 오, 십오겠죠. 그럼 십오가 넘어가면 a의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은요 백사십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풀이가 되겠습니다. 이런 유형이 중단원에 또 있으니까 또 시험에도 분명히 나올 거거든요. 꼭 연습해 주셔야 돼요. 프린트에 있는 거. 넘어가서 얘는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의 힌트를 드렸는데 어떻게 힌트가 제공이 된 거냐면 곱하기 곱하기 얘를 없애줘야 되니까 a의 칠 엑스제곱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보자 라고 했고, 그럼 a의 십이 엑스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a의 팔 엑스제곱 플러스 a의 사 엑스제곱인데 저기 위에서 a의 이 엑스제곱이 얼마라고 했냐면 이라고 했으니까 A의 십이 엑스 제곱은 이 각각을 육 제곱씩 한 거잖아요. 육십사입니다. 그 다음에 A의 팔 엑스 제곱은 각각을 사 제곱한 거니까 이의 사 제곱 십육이고 A의 사 엑스 제곱은 각각을 제곱한 거니까 사 제곱이고 이렇습니다. 계산할 줄 아시겠죠? 그러면 육십사 플러스 일에다가 십육 플러스 사 계산하면 이십분의 육십오, 오로 계산하면 오, 사, 이십, 오, 일은 오, 삼십오, 사분의 십삼이 답이 되겠죠? 네. 이제 요 문제를 갈 건데 이의 요런 거, 이의 에이제곱 한 것들의 값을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예, 사의 마이너스 에이제곱을 구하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의 마이너스 에이제곱을 알고 싶은 거니까 여기 모양을 사의 마이너스 에이제곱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얘를 바꿔주면 이의 마이너스 이에이제곱으로 된 거잖아요. 그러면 아까 문제랑 다르게 위아래에 뭘 곱해야겠다? 네, 여러분 생각한 그게 맞아요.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에이제곱식을 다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앞에가 일이 되고 뒤에는 얘가 되고 앞에가 일이 되고 뒤에는 얘가 되겠죠. 근데 그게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x라는 문자로 그냥 둘게요. 쓰기 편하게. 그러면은 대각선의 곱이 같다 해서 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x는 일 플러스 x가 되고 이 마이너스 이엑스는 일 플러스 x니까 넘기면 삼 엑스는 일 이렇게 되죠. 그럼 x는 다시 원래대로 쓰면 이의 마이너스 이의 에이제곱이고 얘를 한 번 더 풀었으면 사의 마이너스 에이제곱이고 그놈이 삼분의 일이다. 오케이? 요렇게 됩니다. 밑으로 내려갈게요. 밑으로 내려가서 요번에도 비슷한 문제인데 물어보는 얘가 조금 다르죠? 그래도 어쨌든 똑같습니다. 구의 에이제곱은 구의 에이제곱을 만약에 내가 구했어. 그럼 구의 마이너스 에이제곱은 그냥 뒤집어서 쓰면 되는 거니까 결국엔 구의 에이제곱만 알면 된다는 얘기고, 구의 에이제곱은 삼의 이에이제곱이니까 마찬가지 위아래 곱하면 삼의 이에이제곱 플러스 일분의 삼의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일은 오분의 삼. 대각선 곱이 같다라고 해서 오에 마찬가지 x로 할게요. 오의 x 마이너스 일은 삼의 x 플러스 일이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오는 삼 엑스 플러스 삼이고, 따라서 이 엑스는 어, 넘기면 샥샥 팔. 그래서 x는 삼의 이에이 제곱이고 얘는 구의 에이제곱이랑 똑같고 넘기면 사가 된다. 그래서 얘가 사예요. 구하는 값은 사 더하기 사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그죠? 얘가 계산하면 사분의 사, 사, 십육, 십오 이렇게 됩니다. 유형 삼 번은 이제 중단원의 발전 쪽에 있잖아요. 발전 쪽에 하나 있는데 두 개 비슷하게, 비슷하게는 두 개라고 보면 되겠네요. 어쨌든 그 문제를 위해서 좀 연습하게 됐고요. 볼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쟤를 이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고, 예, 그렇습니다. 자, 이 문제 바로 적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a분의 일, b분의 일이 모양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건 a와 b니까 얘를 삼의 a는 육이라고 놓고, 그래서 삼은 육의 a분의 일로 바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이의 b제곱은 육이라고 놓고 십이는 육의 b분의 일 제곱. 그럼 이렇게 하는 과정은 뭐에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일단 a분의 일, b분의 일을 찾을 수 있고 또 밑을 똑같은 육으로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지수 법칙이 통한다. 이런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풀어버리면 a 플러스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로 만들려면 지수끼리 덧셈은 이 전체를 곱하면 되니까 삼 곱하기 십이는 다시 쓰면 육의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이니까 계산을 하면 삼십육은 육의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이고 삼십육은 다시 쓰면 육의 제곱이니까 얘다. a분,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은 이다 라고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값은 이예요. 할만하겠죠? 다음 문제 또 보면 더 쉬워요. 자, 이 번으로 보시면 얘도 일단은 이는 십이의 x분의 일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구는 십이의 y분의 일로 바꿀 수 있죠. 근데 선생님 원하는 건 여기 x분의 사인데요. 그러면 얘는 간단해요. x분의 사는 어떻게 만드냐면 이거 전체의 네 제곱. 그럼 이거 전체의 네 제곱 하면 나와요. 그래서 바꿔볼게요. 십이의 x분의 네 제곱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는 거지. 그럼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십이의 x분의 네 제곱 더하기 y분의 일 제곱 하려면 누구랑 누구랑 곱해야 되냐면 십육 곱하기 구란 말이죠. 숫자가 좀 커요. 근데 얘를 잘 쪼개보면 우리 밑을 뭘로 통일해야 편했어? 십이로 통일해야 편했습니다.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사 십육이고 삼 곱하기 삼 구잖아. 그럼 사, 삼, 십이, 사, 삼, 십이니까 결국에 십이의 제곱이랑 똑같다.
그래서 이거의 값은 이다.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문제 모양이 이 번이랑 조금 다르지만 우리가 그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잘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십 분이 남았습니다. 지수함수까지는 못 가겠네요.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쟤처럼 똑같이 풀 거예요. 그러면 육십칠은 팔십일의 x분의 일 제곱, 육백삼은 팔십일의 y분의 일 제곱. 근데 지금 보시면 x분의 세제곱, y분의 네 제곱 일 코아래. 그럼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아, 그럼 얘는 세제곱 해야지, 세제곱. 얘는 네 제곱 해야지, 네 제곱. 이러면 숫자가 너무 커지겠죠. 아, 선생님 뭐 하나 또 잘못했네요. 저기 보시면 팔십일이 아니고 이십칠이죠. 자, 어쨌든 그렇게 하더라도 x분의 삼, y분의 사를 만들려면 이런 식으로 해볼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가급적 안 했으면 좋겠지만. 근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이제 와, 육백삼의 네 제곱을 내가 계산한다고? 힘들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이런 생각들은 없애요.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그럼 주어진 숫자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까? 그죠? 주어진 숫자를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을까 생각을 해보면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 팔십일은 삼의 네제곱, 그리고 마침 얘네 둘의 밑도 다르니까 삼의, 삼의, 삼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해주면 이 통일도 되고 편하겠죠. 그래서 다시 쓸게요. 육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x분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 육백삼은 삼의 네제곱이니까 y분의 사제곱 이렇게 되면 깔끔해지죠. 그러면 바로 지수의 뺄셈을 만들어야 되니까 나눌 건데 누가 분자로 가고 누가 분모로 갈까? 그러면 앞이 분자, 뒤에가 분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육십칠이 분자, 육백삼이 분모 이렇게 되는 겁니다. 육십칠분의 육백삼은 삼의 x분의 삼 마이너스 y분의 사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럼 육십, 육백삼분의 육십칠은 칠, 구, 육십삼 해서 구분의 일이 나와요.
근데 구분의 일은 삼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얘랑 얘랑 비교하면 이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의 삼, 사 번은 일, 이 번의 변형이라고 살짝 보면 되겠죠. 응용, 응용 이렇게 변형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모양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런 유형도 있다 라는 것까지도 봐주시고 오늘의 마지막 문제 풀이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오 번 같은 유형이 이제 중단원인가 거기 뒤쪽에 나오는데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 선생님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예를 들어 오 이런 게 있어서 이의 x제곱은 오의 x분의 일, 삼의 y제곱은 뭐 오의 y분의 일로 이렇게 바꾸잖아요. 근데 없잖아. 그럴 땐 어떻게 해? 그러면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숫자 문자 k라고 놓고 얘네가 다 같다고 하니까 분명히 같은 값 뭔가 있을 거잖아. 그래서 그걸 k라고 놓고 이는 k의 x분의 일 제곱, 삼은 k의 y분의 일 제곱, 육은 k의 z분의 일 제곱 이렇게 바꿔주는 거지. 그리고 지수를 보니까 더하고 빼래요. 그럼 결국엔 식으로 쓰면 k의 x분의 일 제곱 곱하기 k의 y분의 일 제곱 나누기 k의 z분의 일 제곱 하면 지수로 더하고 빼고 이렇게 될 거잖아. 그래서 쓰자면 이 곱하기 삼 나누기 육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그거를 계산하면 일이 나오죠. 여기 지수를 계산하면 k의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마이너스 z분의 일 이렇게 되고, 그럼 결국엔 얘가 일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여기 지수가 얼마였길래 일이 됐을까요? 자, 뭐의 영제곱은 얼마다? 항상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의 값은 영이다 라고 문제를 풀어주면 끝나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선생님이 나눠줬던 프린트를 다 해결했습니다. 다 해결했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지수함수 들어갈게요. 그래서 중단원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혼자 이제 어차피 과제를 해야 되니까 풀어보시고, 중단원 수업은 이제 뭐 나중에 공지하겠지만, 예, 공지할게요. 그건 어떻게 할지는 나중에 공지할 거고, 일단은 진도는 지수함수로 넘어갑니다. 넘어갔다가 중단원은 나중에 다 같이 보는 걸로 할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